안녕하세요. JKTV의 JK입니다. 오늘은 오클랜드 여행 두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 저와 함께 투어를 할 장소는 오클랜드 북부 지역입니다. 오클랜드 북부 지역은 특히나 한국 교민들이 많이 거주하고 계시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클랜드 북부 지역을 여행하시다 보면은 많은 한국 교민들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저와 오클랜드 북부 지역을 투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장소는 총 4군데입니다. 첫 번째는 오클랜드 북쪽과 city 중심지를 유일하게 연결시켜주는 다리인 하버브릿지, 두 번째는 오클랜드 북부의 항구 지역인 데본포트, 세 번째는 오클랜드 북부 city의 중심지구인 타카푸나, 네 번째로는 드넓은 공원과 해변이 어우러진 롱베이비치, 이렇게 총 4군데를 투어해 볼 건데요. 그럼 먼저 오클랜드에서 스카이타워만큼이나 유명한 명소인 하버브릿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하버브릿지는 오클랜드 북부 지역과 city 중심지를 연결시켜주는 총 8차선의 다리입니다. 1959년에 완공돼서 오픈을 하였고요. 처음에는 가운데 4차선 도로만 존재했습니다. 그 후 1968년에서 1969년에 나머지 양쪽 2차선도 확장되어서 지금의 8차선 다리가 되었습니다. 하버브릿지는 길이 1020m로 뉴질랜드에서 두 번째로 긴 다리인데요. 그럼 오클랜드를 대표하는 다리인 하버브릿지에서는 할 수 있는 activity가 뭐가 있을까요? 저와 함께 웹사이트를 보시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이렇게 웹사이트를 보시면요. 여기도 웹사이트가 참 잘 돼 있어요. 오클랜드 하버 브릿지라고 나와 있고요. 여기 밑에를 내려보시면은 오클랜드 총 두 가지의 activity를 할 수가 있는데요. 번지 점프랑 bridge climb 두 가지가 있네요. 그럼 먼저 오클랜드 하버 번지 점프 홍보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오클랜드에서 유일하게 할 수 있는 번지점프 장소라고 나와 있네요. 다리 밑에서 물 아래쪽으로 뛰어내리는 번지점프인데요. 한 40m, 아까 광고로 보니까 한 40m 정도라고 되는데 거리가 꽤 높은 편에 속하는 것 같아요. 한번 뉴질랜드에 오셔가지고 스릴을 즐기고 싶으시면은 여기 하버브릿지에 가셔서 이렇게 다리 밑에도 구경하시면서 시원하게 번지점프, 바다를 향해서 번지점프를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아요. 그럼 한번 여기 가격을 한번 봐볼까요? 여기 가격을 보시면요, 20% 세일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성인 가격이 132불, 어린이 가격이 108불로 나와 있네요. 이것도 역시 뉴질랜드에서는 액티비티 비용들은 생각보다 그렇게 싼 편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도 정말 한번 좋은 경험 삼아 해보고 싶다, 그래도 한번 번지의 스릴을 느껴보고 싶다 하시면은 도전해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두 번째로 있는 하버브릿지 투어, 이것도 한번 동영상을 한번 보고 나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동영상을 한번 봐봤는데요. 말 그대로 이 하버브릿지를 한 바퀴 이렇게 밑에서부터 위에 다리 위에 이렇게 아치형으로 생긴 곳으로 올라가서 한 바퀴 이렇게 위에 올라갔다가 내려와서 이렇게 투어를 하는 코스인데요. 지금 제가 보여드린 액티비티 중에서는 가장 덜 무서운 액티비티 중에 하나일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하버브릿지를 좀 자세하게 보시고 싶다 하고 싶은 분들은 이 투어를 해보시는 게 훨씬 나으실 것 같아요. 가격은 이렇게 밑에 보시면은 20% 세일인 가격이 성인은 104불, 어린이는 72불 이렇게 나와 있네요.
이렇게 하버브릿지에서는 총 두 가지의 activity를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정확하게 이 activity를 어느 곳을 찾아가야지 할 수가 있느냐, 그거에 대한 정보도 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지도를 통해서 정확한 위치와 장소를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구글맵 지도를 보시면요. 이렇게 보시면 알 수 있겠지만 여기 하버브릿지가 있죠. 유일하게 북쪽과 city 중심지를 연결시켜주는 유일한 다리인데요. 이 다리 아래쪽 city 근처에 보시면 여기 이렇게 포인트가 있죠. AJ Hackett Auckland Bridge Bungee and Climb이라고 돼 있어요. 이곳을 찾아가시면 이곳에서 이제 번지점프랑 하버브릿지 climb을 즐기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버브릿지에서 있는 투어랑 소개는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고요. 그럼 다음으로 두 번째로 제가 소개해드릴 장소는 바로 데본포트입니다. 데본포트는 오클랜드 북부에 위치한 항구 지역입니다. 1885년부터 뉴질랜드 해군 주요 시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현재까지도 그 역사를 볼 수가 있는 곳들이 많이 남아있지만 사실 데본포트는 해군 기지보다도 그곳 건물들의 풍경과 주변 음식점 그리고 앤티크한 물건들을 살 수 있는 곳으로 더 유명합니다. 데본포트로 올 수 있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차량을 이동해서 오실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페리를 타고 오실 수가 있어요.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서 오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차로 오시게 되면은 하버브릿지를 넘어서 좀 이렇게 돌아서 와서 시간상 약간 걸리기도 하는데, 차가 없으신 분들은 city 선착장에서 페리를 타신 다음에 오시면은 15분 만에 오실 수가 있어요. 거리가 상당히 가깝거든요. 그럼 그 페리 가격은 어떻게 되느냐? 그 가격은 제가 웹사이트를 통해서 보여드리면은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데본포트 페리 가격이 나와 있는데요. 보시면 성인 편도입니다. 성인 편도는 7불 50센트고요. 성인 왕복 티켓은 15불이네요. 그리고 아이들 편도는 4불, 어린이 왕복은 7불 50 이렇게 돼 있고요. 가격도 그렇게 비싼 편은 아니에요. 그래서 city에서 쉽게 페리를 타고 오셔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데본포트에서는 구경하실 만한 장소가 크게 두 군데가 있습니다. 하나는 마운트 빅토리아고 두 번째로는 노스 헤드라는 곳입니다. 먼저 마운트 빅토리아 같은 경우는 그 산 정상에 올라가시게 되면은 또 데본포트의 전경과 또 반대편에 있는 오클랜드 전경까지 싹 한눈에 보여요. 아름답게.
또 마운트 빅토리아는 버섯 동산이라고도 불리는데요. 그 이유는 산 정상에 올라가시면은 슈퍼마리오 버섯처럼 이렇게 이쁘게 꾸며놔가지고 잘 이렇게 데코레이션을 해놨는데 그 장소가 의외로 이뻐가지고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사진을 찍는 명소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버섯 동장에서 조금만 반대편으로 조금만 걸어가시다 보면은 또 이렇게 오클랜드 반대편에 있는 오클랜드 시티 스카이타워랑 Harborbridge 이렇게 view가 싹 보이는 이쁜 공간이 나와요. view가 좋은. 그곳도 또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사진을 많이 찍고 내려가는 장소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장소인 노스헤드는 1885년부터 해군 주요 시설로 사용된 장소입니다. 그래서 현재까지도 그때 사용된 지하 벙커와 대포들이 남아있어서 관광객도 볼 수 있게 보존되어 있는데요. 노스헤드가 주요 해군기지로 이용된 이유는 그 지형적인 이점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해상로를 통해서 오클랜드 중심지로 들어오려면 반드시 노스헤드를 지나쳐야 하기 때문에 해상으로 들어오는 적으로부터 방어를 하기에 최적의 위치에 있어서 사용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데본포트에서 크게 구경할 장소는 두 군데가 되는데 그 외에도 그 메인 시내 안에 그 건물들이 참 고풍적이고 되게 이뻐요. 그곳을 그냥 걸어 다니시고 그 주위를 그냥 구경하시는 것만으로도 하루를 알차게 보낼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데본포트에 가셨으면 꼭 한번 추천해드리는 음식은요, 바로 피쉬 앤 칩스입니다. 뉴질랜드의 대표적인 음식이기도 한 피쉬 앤 칩스는 실제로 많은 곳에서 쉽게 쉽게 드실 수가 있어요. 피쉬 앤 칩스 샵들이 많거든요. 하지만 데본포트에 있는 이 리바 피쉬 앤 칩스라는 장소는 나름대로 또 유명한 피쉬 앤 칩스 명소 중에 한 군데입니다. 그래서 데본포트에 가셨다면은 이 피쉬 앤 칩스점에 들려서 한번 맛도 보시고요. 또 즐거운 시간도 보내시고 그렇게 오시면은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장소는 타카푸나 비치가 되겠습니다. 타카푸나는 오클랜드 북부 지역의 중심 업무 지구인데요. 그곳에 있는 해변이 타카푸나 비치입니다. 타카푸나에는 다양한 음식점들과 카페들이 많아요. 그래가지고 타카푸나 비치로 여행을 오시게 되면은 해변가에서 편하게 이렇게 바다를 즐기면서 시간을 보내시다가 바로 근처에 가까운 데에 많은 맛있는 음식점들이 많아가지고 그곳에서 맛있게 식사도 하시고 또 카페에서 커피도 즐기시고 해변도 바라보면서 그렇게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좋은 장소 중에 하나라서 많은 오클랜드 분들이 날 좋은 날에는 타카푸나 해변가에 많이 모이세요. 하지만 그 중에서도 또 제가 꼭 추천해 드리고 싶은 장소는 바로 타카푸나 비치 카페라는 장소입니다.
그것 또한 타카푸나 비치에서 정말 유명한 카페 중에 한 군데예요. 거의 그 위치적인 이점도 있어서 그런 것 같고요. 그곳에 가시면 정말 앞에 해변의 전경이 쫙 넓게 펼쳐져 있어요. 그 해변의 전경을 보시면서 맛있게 식사도 하시고 음식들도 거기 나오는 음식들도 대체적으로 음식들이 다 맛있어요. 커피도 마시고 그리고 그곳에 또 젤라또 아이스크림도 팔고 있어가지고요. 그곳에서 식사를 하시고 커피를 드신 다음에 마지막에 디저트로 그곳에 있는 아이스크림까지 이렇게 드시고 나오시면은 정말 이렇게 딱 알찬 코스가 되거든요. 그리고 그곳에서 맛있게 식사하신 다음에 그냥 걸어 나오시면 바로 타카푸나 비치랑 연결돼 있어요. 그럼 그쪽에서 이렇게 걸어 가시다 보면은 또 그 근처에 또 아이들이 뛰놀 수 있는 공원도 있고요. 어쩔 때는 다양한 이렇게 이벤트나 행사도 할 때도 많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타카푸나 같은 경우는 막 크게 이것 해야 할 것 이러한 것들은 없지만 물론 바닷가에서 할 수 있는 그러한 작은 레포츠나 그런 것들도 카약이나 그런 것도 충분히 즐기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일반적으로는 해변가에서 이렇게 바다에서 놀고 즐기신 다음에 바닷바람을 즐기시고 쉬시다가 근처에 있는 맛있는 음식들도 먹고 그리고 거기 있는 공원이나 놀이터에서 아이들은 이렇게 뛰어놀고 가깝게 이렇게 즐길 수 있는 피크닉 장소로 많은 분들이 찾아오는 명소 중에 한 군데입니다. 그럼 타카푸나는 시티 중심지에서 한 얼마나 걸리느냐, 차를 타고 제가 지도를 통해서 보여드리면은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스카이타워에서 타카푸나까지 대중교통을 이용하신다면 대략 한 30분 정도가 걸리네요. 그리고 차량을 이용하신다 하면은 10분 정도밖에 안 걸리고요. 하버브릿지를 물론 지나야지만 타카푸나에 오실 수가 있습니다. 시티에서 북쪽으로 가실 적에는 항상 하버브릿지를 건너셔야 해요. 그럼 이렇게 짧게 타카푸나는 이 정도로 설명하면 충분할 것 같고요. 그럼 저와 함께 마지막으로 투어를 할 장소는 바로 롱베이 비치입니다. 롱베이 비치는 오클랜드 북부에 위치한 롱베이 국립공원 안에 있는 해변가입니다. 오클랜드 북부 지역에서 나름 길이가 긴 해변이라서 롱베이 비치라고 불리는 것 같고요. 롱베이 비치는 롱베이 국립공원이 조금 더 유명한 것 같긴 해요. 매년 많은 사람들이 피크닉을 오는 큰 국립공원 중에 한 곳인데요. 그 롱베이 비치는 정말 큰 국립공원 안에 있는 해변가인데, 롱베이 비치를 보통 간다 하면은 그 국립공원 안에서 맛있게 가족들하고 피크닉을 즐기고 바베큐도 구워 먹고 거기서 가족들과 친구들과 뛰어놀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다가 덥다. 그럼 그냥 바로 앞에 롱베이비치 해변가가 있어서 해변가로 가셔서 바다에 뛰어들어서 바다에 시원하게 즐기시다가 또 국립공원으로 오셔가지고 거기서 또 편안하게 쉬시고 이러면서 이렇게 좀 가족들이 하루를 정말 알차게 보낼 수 있는 장소 중에 한 군데예요. 그리고 걸어서 이렇게 멋진 롱베이비치의 전경도 볼 수 있는 그런 트레킹 코스들도 있거든요. 비록 거리는 오클랜드 시티에서 간다면은 좀 되긴 해요. 차량으로 가신다면은 제가 지도를 통해서 보여드리면은 제가 스카이 타워에서 롱베이 비치로 차를 통해서 가게 되면은 얼마나 걸리는지 이렇게 찍어봤어요. 그럼 26분, 대략 30분이 걸린다고 하는데 거리상으로는 한 24km 정도가 돼요. 거리가 그렇게 가까운 편은 아니에요. 차량으로 30분이라고 하면은 많이 먼 것도 아닌데, 하지만 이곳을 대중교통을 타고 가신다 하면은 조금 길 거예요. 이곳을 대중교통을 타고 가신다 하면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1시간이 넘게 걸리거든요. 그래서 롱베이 비치를 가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가실 수가 있어요. 대중교통을 타고. 아니면은 요즘은 우버 택시도 많이 싸졌기 때문에 우버 택시를 타고 가셔도 되고요. 꼭 한번 가보실 만한 곳 중에 한 곳이니까 여건이 되시거나 이렇게 기회가 되신다면은 한 번 정도 방문해 보셔서 즐거운 시간 보내고 좋은 사진도 많이 남겨 오셔도 될 것 같은 장소입니다. 그럼 지금까지 저와 오늘 오클랜드 북부 지역 총 4군데를 투어해 보았는데요. 하버브릿지, 데본포트, 타카푸나, 롱베이비치 이렇게 총 4곳을 짧게나마 같이 둘러보았습니다. 각각의 장소 모두 참 좋은 장소들이니깐요. 꼭 한 번씩 찾아가 보셨으면 합니다. 그럼 오늘 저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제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기왕이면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JKTV의 JK였습니다. 감사합니다.